새로운 하수인들을 보여드리죠.
원곡이 유명한 거야? 아, 씨. 한 단에 줘야 되네.
전장의 즐거움은 멈추지 않아요.
씨발. 아, 하필 얘야. 아, 너무 빡쳐, 진짜. 왜 얘냐고. 아니, 존나 세게 맞아. 12뎀이야. 체력이 벌써 걸레짝이 돼버린 모습. 하지만, 칼리코스 두 개가 나온다면?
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.
울고조화가 나온다면? 씨발. 진짜 좆됐다. 하나는 써야 될 것 같은데.
나쁘지 않은 하수인을 모집하셨군요.
야, 미친 거 아니야? 이걸, 아, 여기 너 한 칸 뽑은 줄? 그냥 존나 운이 좋은 거구나, 이 사람. 야, 체력 벌레짝 됐다. 아, 나 좆됐네, 진짜. 사기 맞긴 했는데.
새로운 하수인들을 보여드리죠.
<clears throat> 아, 내야겠다. 아, 괜히 냈다, 이러면. 안 내고 뻐기고 있는데 괜히 냈네. 아, 이 사람 진짜 말도 안 되네. 발견 높은 발견 보려고 한 단에 그냥 아끼고 있어, 돈에서.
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.
근데 그냥 미스락스밖에 없긴 해. 아, 왜 너냐? 왜 너야? 선번이야 딱 하고 넘어갈까?
분위기 좋은데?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복수해다오.
해치웠나? 이게 너무 세긴 해. 아, 근데 이긴 것 같은데? 다행이다. 좋아요.
해내실 줄 알았어요.
이게 맞나?
마음을 잘 추스르고 정진하세요.
복수해다오.
<clears throat> 살려줘. 한 거 같아. 아니, 이거 항구 만들어서 뭐가 이득이지?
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. 든든한 하수인들이군요.
그냥 발견 본다의 의미가 끝인데.
완전 전설급인데요.
아, 린 안 나왔어. 앵무 활용할 수 있는 거 나왔어야 되는데.
그 하수인이 맛을 살려줄 거예요.
아니라고요.
원하는 원령보다 오래간다.
오, 황금무르!
반란을 피할 기회는 아직 남아있어요.
제발 살려줘! 살았어! <laughs> 아씨. 와, 이게 flag가 아니네. 솔직히 이거 진짜 flag였는데. 근데 모래가 갑자기 막, 이게 이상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. 무라가 갑자기 황금 안 되고 다른 게 황금 될 수도 있는 거라. 아, 시간 모자랄 텐데, 근데. 존나 모자랄.
똑똑히 보여주셨군요.
나이스.
든든한 하수인들이군요. 좋은 선택이에요. 뒤에서 더 좋은 녀석들을 데려오죠.
네 종말을 속삭인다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네 종말을 속삭인다. 세계 영역 위기 회피.
그 하수인을 놓칠 순 없죠.
전진하라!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.
세계의 운명은 위기에 처했습니다.
과거의 이름표 무너지기 전 높이 쌓아올려라.
어울리는 왕관이다.
이제 나설 시간이에요.
혜성님. <clears throat> 이길 수 있나? 100% 나오네. 따봉. 이 게임 이렇게 되다니. 신기하구만. 아, 뭐래? 아니, 씨발. 이거 제접해야 돼? 아, 뭐야, 이게.
박진감 넘치는군요.
어, 아니네. 제접 안 해도 되네.
연기 친구예요. 먹을 게 아니라고요.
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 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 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 하수인을 잘 골라보세요. 하수인을 잘 골라보세요.
아, 이런 거 쓰기 싫은데.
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?
나에게
좋은 선택이에요. 뒤에서 더 좋은 녀석들을 데려오죠.
패배를 맛봐라, 이방인.
마음을 잘 추스르고 정진하세요.
<clears throat> 할만하구만. 죽이자, 그냥.
사마귀 버리고 사이클 그냥 돌릴 거 그랬나? 장로 버려야 되지 않나 이거? 너무 아까운데. 가버렸?
해내실 줄 알았어요. 그 하수인이 맛을 살려줄 거예요. 나쁘지 않은 하수인을 모집하셨군요. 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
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.
그냥 이렇게 1렙에서 있는 거 나쁘지 않나? 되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니 뭐 장로가 좀 잉여야 장로가. 타레코치가 난 그래도 더 좋아 보이는데.
박진감 넘치는군요.
도브한테 지냐 저 이제.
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
황금 뜨긴 했는데 황금 볼 이유가 없어. 옮길까? 30, 32.
약제사 바로 나오면 좋겠다. 장로에 그냥 다 옮겨줄까?
과거의 이름뼈는 묻어둬라.
아, 그냥 칼렉이 다 옮기자.
과거의 이름뼈는 묻어둬라.
하긴 좀 그런데.
과거의 이름뼈는 묻어둬라.
네 종말을 속삭인다.
딱 이렇게만 돌리면 될 듯? 평생? 어이없겠다, 이번 판 value. 와용. 이번 판 value 진짜 어이없긴 해. 아니, 사람들 다 너무 센데?
똑똑히 보여주셨군요.
6을 찍을 필요가,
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
6을 찍을 필요가 없다. 사칼렉 어차피 돈 아까운데? 전환 보는 게 낫다, 차라리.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
물은 안 나오나? 약제사 나와도 괜찮고. 뭐야, 멈췄어. 뭔데, 이거? 뭐냐, 이게. 어이없네. 하나만 살까? 약제사 좀 안 나오나?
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
그럼 진짜 좋죠. 이골드? 이골드만 더 쓰고 약제사 바르자. 어차피 이길 것 같은데, 이거는. 되게 쉽게 이기지 않을까? 안 쓸래? 아,
맛 좋은
환카긴 한데, 환카를 못 만드네.
맛 좋은 거미소에. 과거의 이름뼈는 묻어둬라.
아직
내 거품을 덮치지 마라. 물 한 잔 마실래?
보이세요? 황금 하수인이에요. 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 그 하수인을 놓칠 순 없지요.
아, reroll 치자, reroll 치자.
하수인을 잘 골라보세요.
<clears throat> 와이용. 너무 잘 풀렸네. 아버렸? 튕겼는데 6골드 턴이었는데 하나만 찾아줬음. 내 3골. <laughs> 아씨.
박진감 넘치는군요.
이 사람들도 다 튕겼겠지? 동일 조건으로.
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. 먹을 게 아니라고요.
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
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.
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. 먹을 게 아니라고요.
개손해.
아주 잘한 게
좋은 선택이에요. 뒤에서 더 좋은 녀석들을 데려오죠. 하수인을 잘 골라보세요.
아니, 얘도 진짜 어지간히 세다. 저 어지간히 세네. 아, 이득교하네. 이 친구 아니냐? 아, 내가 너무 세. 버렸? 잘 풀렸당. 와, 이거 진짜 망한 판이었는데. 제루스 두 개로 시작하는 바르덴. 이걸 우승하네.
뭐야, 이거 3등 찍힌 거 있고 1등 찍힌 거 있네.